자, 우리 삼성에피스홀딩스를 보여주신 우리 주임들 반갑습니다. 차석필 전문가입니다. 자, 이번에 우리 삼성에피스홀딩스 다시 한번 큰 변동성을 좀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최대한 빠르게 제가 대응 전략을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좀만 집중해 주세요. 자, 일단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그리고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항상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여유 있으신 분들은 댓글로 파이팅 응원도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 미리 말씀드리지만 저희 채널 같은 경우에는 정보를 공유하는 채널입니다. 도움을 드리는 채널이기 때문에 상당히 많은 것들을 제가 무료로 제공을 하고 있으니까 꼭 받아가시면서 같이 한번 좋은 수익 보였으면 좋겠습니다. 자, 빠르게 좀 시작해 볼게요. 일단 여러분들 지금 현재 삼성에피스홀딩스 너무나 좋은 모습을 연속적으로 많이 보여줬죠. 주가의 변동성도 좀 긍정적으로 나오고 있고 수급도 잘 들어오고 있는 그러한 상황입니다. 일단은 뭐 여러분들 상장 이후에 이렇게 상장 이후에 크게 하락하는 패턴은 대부분의 신규 상장 주식에서 나오는 패턴이기 때문에 사실 놀라운 게 없었지만 당연했다라고 볼 수 있는데, 중요한 건 뭐예요? 눌림목 이후에 급등이 생각보다 너무 빠르게 강하게 나왔다라는 게 너무 긍정적이다라고 볼 수 있죠. 그리고 일단 이번에 이 분할 타이밍이 너무나 좋았다라고 볼 수 있어요. FOMC 금리 인하 발표 타이밍 딱 맞춰서 유동성이 제일 풍부할 때 분할을 의도적으로 해주면서 여러분들 타이밍 너무나 좋게 성공을 했다라고 볼 수 있고, 특히나 삼성에피스홀딩스 같은 경우에는 지금 삼성그룹에 어떻게 보면 나오는 얘기가 이 삼성의 두 번째 비밀병기다, 반도체 다음이다라는 얘기까지 나올 수 있거든요. 계속 나오고 있는 그러한 상황입니다. 다시 한번 변동성이 심해지면서 이번에 눌림목 이후에 급등이 또 나올 때 우리가 좋은 수익을 가져가야 되는 그러한 종목이다 강조를 좀 드리고 싶어요. 어차피 제가 매번 여러분들 도움 드리면서 오늘 매수하세요, 매도하세요 이런 것들은 매일 알려드리니까 그건 걱정하지 마시고, 최근에 제가 삼성에피스홀딩스 언제 여러분들에게 매수하자 강조를 많이 드렸나요? 제일 최근엔 제가 빠르게 매수하자 우리 삼성에피스홀딩스 이렇게 6월 26일부터 이렇게 35만원 돌파 시 적극 매수를 하세요 말씀을 드렸죠. 자, 35만원이 언제요? 35만원이면 이때요. 제가 이때부터 여러분들에게 빠르게 매수하자 강조를 계속 드렸죠. 이때부터 잘 따라오신 분들 이번에 수익 많이 보셨을 텐데 정말로 축하드리고 아직 안 늦었습니다. 안 늦었어요. 제가 매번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매수하세요, 매도하세요 대응 전략들을 계속 무료로 공유를 드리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꼭 받아가시면서 같이 한번 수익 보시길 바랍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제 개인 전화번호를 따로 알려드릴게요. 제 개인 전화번호로 우리 주주님들이 홀딩스라고 쓰시고 저한테 문자 메시지 한 통 남겨주시면 최대한 빠르게 대응 전략 보내드릴게요. 오늘 매수하세요, 오늘 매도하세요 매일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받아가세요. 당연히 제가 많은 것들을 여러분들에게 무료로 제공을 하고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대신 여러분들 구독 버튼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삼성에피스홀딩스니까 홀딩스라고 쓰시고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최대한 빠르게 대응 전략 보내드릴게요. 많이 받아가시고요. 좋은 수익 많이 얻어가세요.
자, 그리고 제가 또 이거 말고도 각종 노하우나 그리고 종목 추천, 타점 이런 것들 공유 진짜 많이 해드리죠. 이거 반드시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제일 최근에 우리가 큰 수익 봤었을 때가 언제냐 한 번씩 다 이렇게 보여드리자면, 제가 이렇게 금강공업도 매수하자 말씀을 드렸던 거 바로 추가 급등 연속적으로 나오면서 우리가 수익 좀 많이 가져갔었죠. 그리고 글로벌 텍스프리도 매수하자 매수하자 말씀드리고 바로 연속적인 상승 나와줬습니다. 당일부터 상승이 나와서 많은 분들이 수익 보시고 수익 인증도 많이 올려주셨죠. 그리고 글로벌 텍스프리는 추가 급등이 한 차례 더 나왔습니다. 8%가 더 오르면서 VI까지 걸리고 훨훨 날아갔죠. 이런 식으로 수익 진짜 많이 보실 수 있게 매수매 타점 대응 전략 매일 공유를 드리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꼭 받아가시면서 우리 다 같이 한번 수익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많이 받아가시고 좋은 수익 많이 얻어가시면 좋겠어요. 자, 추가적으로 말씀드릴 거 조금 많으니까 좀만 더 집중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이번에 우리 삼성에피스홀딩스 같은 경우에는 사실 좋은 호재가 좀 많았어요. 어떤 호재들이 있었냐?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죠. 지금 현재 우리 삼성이라는 그룹에 어떻게 보면 삼성에피스홀딩스는 이 두 번째 비밀병기다, 바이오 다음 반도체 다음이다라는 언급을 많이 해줬습니다. 이제야 그 첫 삽을 제대로 뜨기 시작했다라고 볼 수 있고, 일단 삼성에피스홀딩스 같은 경우에는 CDMO, 그러니까 바이오 생산 중심이었던 이 삼성바이오로직스라는 좀 완전히 다르게 기술과 파이프라인에 집중을 하는 초점을 딱 맞춘 그러한 기업이라고 볼 수 있거든요. 이 자회사인 삼성바이오에피스랑 함께 발전을 빠르게 좀 이어나갈 건데, 삼성바이오에피스 같은 경우에는 무려 설립 10년 만에 최대 수준의 성과를 이번에 보여주었습니다. 무려 11종의 바이오시밀러 제품을 개발하고 출시하면서 이미 글로벌적인 기업으로 거듭났거든요. 자, 유럽과 미국 등등에서 이미 주요 세계 시장에서 허가랑 상업화를 성공한 기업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여러분들 보장되어 있다, 그러한 기업이라고 볼 수 있고, 국내 바이오 업계에서도 당연히 손가락에 꼽히는 수준이다, 여러분들. 그렇게 되면 당연히 삼성 에피스 홀딩스도 좋은 전망을 다양한 증권사에서 예상을 해주면서 나아가고 있는, 검증이 되어 있는 그런 기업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사실 지금 바이오 시장 자체의 전망이 너무나 좋잖아요. 글로벌적으로 고령화는 심해지고 의료비 절감 얘기가 계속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 바이오시밀러라는 시장 자체가 앞으로 계속해서 커질 수밖에 없는 그러한 상황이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번 기회를 제대로 포착하고 좋은 수익을 가져가야 된다 강조를 많이 드리고 싶어요. 제가 그래서 매번 여러분들에게 이때 매수하세요, 매도하세요 대응 전략들을 계속 공유를 드리고 있는 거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꼭 받아가시면서 같이 한번 수익 보시면 좋겠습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제 개인 전화번호를 따로 알려드릴게요. 여러분들 제 개인 전화번호로 삼성에피스홀딩스니까 그냥 편하게 삼성에피스홀딩스 홀딩스라고 쓰시고 저한테 문자 메시지 한 통 남겨주시면 최대한 빠르게 대응 전략 보내드릴게요. 오늘 매수하세요. 오늘 매도하세요. 매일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받아가세요. 당연히 제가 많은 것들을 무료로 제공하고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대신 여러분들 구독 버튼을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삼성에피스홀딩스니까 홀딩스라고 쓰시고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최대한 빠르게 대응 전략 보내드릴게요. 많이 받아가시고 좋은 수익 많이 얻어가세요. 자, 그리고 제가 이거 말고도 매일 또 공유드리는 게 뭡니까? 여러분들에게 각종 이 노하우랑 그리고 종목들 매번 공유를 드리고 있죠. 반드시 받아가세요. 제일 최근에 우리가 큰 수익 봤었던 거 한 번씩 다 보여드렸죠. 아까 제가 이렇게 금강공업 매수하자 매수하자 말씀드리고 바로 당일부터 급등 연속으로 나와주면서 우리가 수익을 많이 가져갔었고, 그리고 글로벌 텍스프리라는 종목도 매수하자 말씀드리고 바로 추가 급등이 나왔죠, 여러분들. 그래서 당일부터 우리가 큰 수익을 많이 가져갔습니다. 많은 분들이 인증도 해주셨고, 특히나 글로벌 텍스프리는 매수하자 말씀드리고 바로 8%가 넘는 추가 급등이 나왔죠. 그래서 VI까지 걸리면서 연속 상승이 많이 나왔어요. 이런 식으로 수익 진짜 많이 보실 수 있게 매수 매도 타점 대응 전략 매일 공유를 드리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꼭 받아가시면서 같이 한번 수익 보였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많이 받아가시고요. 좋은 수익 많이 얻어가시면 좋겠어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 제가 항상 영상 마무리쯤에 드리는 말씀이 있죠. 뭐예요? 우리 주주님들 주식 정말로 중요합니다. 우리가 돈 버는 거 정말로 중요하지만 이 주식을 잘하기 위해선 항상 건강이 중요해요. 이 건강이라는 것은 두 가지가 있거든요. 정신적인 건강 그리고 육체적인 건강이 있다. 이 두 개를 우리가 절대로 놓쳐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들 이 두 가지가 건강해야 투자로도 성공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수익을 많이 낼 수 있는 비결이 있다. 근데 딱 마침 여러분들 우리 나이 때 이 두 가지를 적절하게 딱 가지고 갈 수 있는 운동이 있어요. 뭐예요? 바로 산책입니다. 여러분들 산책. 최근 들어서 날씨가 좀 많이 괜찮아진 것 같아요. 만약 뭐 비올 때도 당연히 있기는 하지만 우리 주님들 같은 경우에는 꼭 이 영상을 보고 나서 그냥 다시 한번 누워서 휴대폰을 본다든지, 물론 그러시는 분들도 많으시겠지만 꼭 한 번은 여러분들 생각이 나신다면 나가서 산책을 한번 하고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산책하는 거 여러분들 건강에 너무 좋아요. 햇빛을 보면서 비타민까지 들어오고 우울증 완화 효과도 있습니다. 최근 들어서 이 수익이나 손실 때문에 굉장히 좀 마음이 아프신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그런 분들은 더욱더 나가서 꼭 산책을 진짜 10분이라도, 제가 막 30분 1시간 이상씩 많이 걸으라고 말씀드린 게 아니에요. 뛰라고 말씀드린 게 아닙니다. 천천히 걸으면서 최소한 10분 정도라도 우리가 나가서 산책을 하고 오면 그날의 기분이 정말로 많이 바뀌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앞으로도 꾸준히 산책을 하시면 우리가 육체적 건강과 이 정신적 건강을 둘 다 챙겨갈 수 있기 때문에 꼭 우리 주주님들, 우리 구독자님들이라면 나가서 산책을 한 번씩 하고 오시는 걸 저는 강력 추천을 드립니다. 여러분들 이 두 가지를 우리가 한 번에 챙겨야만 좋은 수익을 꾸준히 나아갈 수 있어요. 우리가 하루 이틀 투자를 할 건 아니잖아요. 여러분들 우리 다 같이 오래오래 수익을 잘 쌓아나가기 위해서는 이러한 건강적인 측면이 정말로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제가 이걸 왜 여러분들에게 많이 말씀을 드리냐면요. 당연히 제 주위에는 증권적으로 밥 벌어먹고 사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이분들이 항상 달고 다니는 게 있어요. 정신적인 스트레스는 물론이고 이제 뭐 위장이 진짜 너무 안 좋아지시는 분들도 많고 진짜 막 암까지 걸리시는 분들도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항상 우리가 해야 될 건 뭐다? 스트레스를 최대한 덜어줄 수 있는 행위를 가지고 다니는 게 좋다. 그 대표적인 바로 산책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혈당도 높아지지 않아요. 우리가 밥 먹고 한 10분, 20분 정도만 걸어줘도 혈당도 낮아지면서 당뇨 위험도 많이 줄어들고요. 여러분들 살도 덜 찌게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너무 너무 이 수익적인 것을 생각을 하면서 나아간다기보다는 이 스트레스를 받기보다는 꼭 나가셔서 산책도 하시면서 이제 뭐 맛있는 것도 먹고 하는 것도 좋지만 운동도 꾸준히 하시면서 건강까지 챙기시길 바라겠습니다. 최대한 수익적인 부분은 저희가 열심히 도와드릴 테니까요. 여러분들의 건강을 우선적으로 좀 챙기시면서 같이 한번 나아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끝까지 들어주셔서 정말로 감사드리고요. 끝까지 들으신 분들은 분명 수익 많이 얻어가실 수 있는 준비가 되신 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 같이 한번 가보시죠. 여러분들 많이 수익 얻어가시길 바랄게요. 여러분들.